안녕하세요, 슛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코난으로 레고 커스텀을 한번 해볼 텐데요. 기존에 제가 요 두 제품을 갖고 있는데 요거는 굉장히 코난스러워서 그냥 살려두고, 요거는 제가 너무 축구 복장이고 해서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요 캐릭터를 레고로 한번 바꿔볼게요. 복장도 사실 이렇게 파란색 턱시도 같이 이런 캐릭터가 있으면 좋은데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캐릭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가장 어울리는 학생 복장 요걸로 그래도 커스텀을 한번 해보고, 뭐 나중에 뭐 이런 파란색 턱시도가 있으면 바꾸면 되니까, 얼굴만 바꾸면 되니까 요 캐릭터를 요로 한번 얼굴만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일단은 요 캐릭터가 몸이 필요 없으니까 잠시만요. 요게 요거 캐릭터는 자, 칼로 잘라야 돼요. 칼로 잘리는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잘라볼게요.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살살살살. 칼로 잘 안 잘려요. 이게 굉장히 위험하긴 한데 이게 칼로 살살살살살살 아주 천천히 살살. 아, 잠깐만. 자, 코난 목을 땁니다. 자, 코난 목을 잘 따야 돼요. 제가 코난 목을 땁니다. <laughs> 자, 코난 목을 이렇게 살살살살살 조금 짧게 잡고, 왜냐면 위험하니까 짧게 잡고 멀리서 딱. 오케이. 좀 잘렸죠? 코난이 사망했습니다. 자, 이렇게 목을 잘라버리고 여기 좀 지저분한 부분까지 살살살살. 자, 이렇게 깔끔하게 한번 제가 한번 잘라봤는데요. 얼굴만 쏙 남았죠. 자, 이제 요 캐릭터를 갖고 와서 자, 이제 뚜껑 땁니다. 따고, 자, 여기만 딱 넣어주면 완성. 쉽다. 자, 요거를 이제 여기 구멍을 내야 되니까 드라이버로 한번 구멍 한번 내볼게요. 여기 될지. 자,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머리를 써서 이제 조금 더 큰 걸로 바꿔볼게요. 큰 걸로. 큰 걸로 해서 하면 더 쉽고 빠르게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파는 거예요. 그냥 파주는 거예요. 이렇게 구멍이 나라. 전동 드라이버 있으면 편한데 그게 없어요, 전. 죽어라 코난. 아, 힘들어. 요거를 잠시만, 이거 한번 중간에 한번 맞춰봐야 됩니다. 아니면 진짜 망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이거 많이 파야 되는데 이거 생각보다. 너무 힘드네. 계속 해보겠습니다. 코난. 아, 힘들어. 이거. 이거 정말 전동 드라이버가 정말 필요하네요. 이거 그냥 손으로 하니까 너무, 너무 힘든데 이거. 아, 괜히 했다. 아씨. 자, 꽤 뚫었죠 그래도. 자, 보시면 꽤 뚫었습니다. 자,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지금 인두기로 지져버리겠습니다. 이제 그냥 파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인두기로 좀 위험하니까 살살살살살살살 지져버릴게요. 그냥 구멍을 만들어야죠. 진짜 위험합니다. 자, 위험하니까. 겁나네. 자, 천천히.
자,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오이, 자, 아이, 끊어버리고. 자, 여기 깔끔하게 깔끔하게 코난 완성했습니다. 코난 깔끔하게 깔끔하게 코난입니다. 완전 코난이죠. 완전 코난입니다. 완전 코난. 이것보다 어떻게 완벽하게 만든, 완전 코난이죠. 이거 인두기로 조지면 한 5분 안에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자, 괜히 좀 멍청하게 제가 도라이버로 팠네요. 자, 이렇게 치우고 코난이 지금 살해 현장에서 지금 툭툭, 지금 살해 현장이 맞죠, 코난. 어이씨, 어이씨, 누가 죽었지? 어이씨, 막 보는 거죠. 깜짝 놀랍니다. 아, 나잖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코난이 완성이 됐습니다. 인두기로 파면 제가 봤을 때 한 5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이거 만드는데. 코난 피규어. 이렇게 뒷면, 이렇게 코난 피규어, 이렇게 뛰어가는 코난. 학교 가자! 택시! 택시! 이렇게 택시! 코난이 하고 싶은 말, 좋아요! 참 좋아요! 참이슬 참 좋아요! 이렇게.